자, 여기서 수류탄을 던져줘요. 애들 있는지 없는지, 보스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. 안 나죠? 그럼 일로 가. 안 들어가.
아, 어, 여기가 이런 길이 있었어요.
요번에 새로 생겼어.
어.
안에 있다.
안에 뭐 있다.
이거 어떤 보스지? 수류탄 하나 더 던져볼게. 나오면 그냥 잡아.
네. 왜? 아, 나 죽었어.
아니, 어?
아씨, 재장전하고 있었는데.
<laughs> 아니, 씨, 이거 맞나?
아니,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.
아니, 아니, 이거 맞나? 어, <laughs> 유양 다운.
유양 다운.
이거 왼쪽 조심해. 르샬라도 있다. 어, 밖에 있다. 밖에 풀소리.
레샬라 다운.
오케이. 나가, 나가야겠지?
이거 보험 해놨어?
보험 다 하지 않았을까?
예, 보험 돼 있어요.
그냥 죽어버렸다고.
어디다 숨겨야 잘 숨겼다는 말을 들을까?
어, 조심해.
이런 화장실 아니?
조심해요. 또 누군가에겐 또 이벤트가 될 수도 있지.
뭐야?
어, 뭐야? 근처 애들 많다?
이제 애들 올 시간 되기도 했고.
어. 근데 우리 여기 있는 게 의미가 있나? 나가실?
빠르게 동, 서간 밀면서 그냥 나가자.
리겜. 소관?
그럼 북간을 밀죠?
북한? 오, 오, 앞에, 어, 앞에 뭐 있다.
야, 잠깐만, 발소리.
앞에 있다, 앞에, 앞에. 이거, 이거 얘네들 이 층 안 올라오거든? 글러 잡았어.
타길라?
굴, 굴러, 굴러, 굴러. 쫄도 잡았어.
나 타길라 잡아야 되는데.
왜? 미션 있어?
응.
어.
샷다맨 아웃.
오케이. 종소리는 뭐지? 어? 이 형 이것도 들고 오네?
뭐야, 이거 내 앞에 이거 피엠씨야? 어! 여기 이 층 피엠씨!
오케이. 북한?
아, 이게 안 죽어?
어? 우리 동강 김씨네 북간이지?
응.
아, 여기 나 이 층 왔다. 이거 잡아야 될 듯?
어, 뭐야!
죽었어?
어, 죽었어. 수류탄 던져지는 소리가 안 나가지고. 아이, 게임 버그 이거 진짜.
아니 이거 애들 너무 많은데?
계단 타르
어, 씨발. 어, 뭐야. 고다이다 이거. 어! 어, 고다이 잡았어.
킬 개 많이 나왔는데 왜.
나 이거 어떻게 나가냐?
화이팅.
북한에도 애들 있고, 씨, 여기에도 애들 있고.
음, 내 폭 터지는 소리에 수류탄 구른 소리 뭉-, 뭉친 것 같아요.
아이템 보험 때렸지?
나?
어. 아까 아, 유, 유양 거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난 냅둬.
그럼 유양 거.
유양권 다 때렸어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하나 잡았다. 아니 애들이 그냥 미친듯이 많은데? 최대한 나가볼게요. 빤스런. 일로, 일로 가야 되나?
아이고, 잘못 눌렀다.
아이고, 이거 렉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꼈어. 어, 뭐야, 이거. 아니, 뭐야, 이거. 아, 뭐 먹음, 이거. 아니, 뭔데, 이거. 어, 나 이거 꼈는데? 아니, 뭐야. 아니, 뭔데?
그것이 타르코프.
아니, 나 이거 어떡해?
<laughs> 뭔데? 네, 잠깐만.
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나 이거 어떻게 하...
Ничего, скупщику все продам и
아니, 나갈 수가 없... 아니, 됐다. 아씨, 됐다, 됐다.
어메.
아니, 병... 캠, 이거.
어, 어, 아니에요.
와.
우리 타르코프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억까잖아요, 이거. 일단 나가요.
네.
어... 아니, 이 친구 뭐야? 무장 개 좋네? 아, 나갈래.
엠씨엑스랑
자기라, 미안, 형 미안해. 한 번만 미안해. 한 번만 봐줘. 어.
살았어?
응. 오 초.
탈출했어?
삼 초 남았어.
와, 진짜 살았단 말이야?
해줄 더. 오효.
살았으면 됐지.
오, 카방이다. 어, 이거, 이것도 카방이다.
어우, 나 보철 하나 짤?
나야?
나야?
나, 나, 나. 좀. 아, 저 형 또 야랄이네.
이러지 말아줘.
저 형 또 시작이야. 미쳐가지고.
붙었다.
스브드. 폭탄 뭐야?
셨다 저거 잡아야 돼.
소관 붙었는데 나 봤어.
임실 지원 가줘. 아, 나도 이거 지원 가야겠다. 나 뒤로 빠질게.
입구 쪽에 붙었다고? 우리 들어온대?
소관 붙었고 아직 바위 뒤쪽에서 아직 안에는 못 들어왔어.
그거 피킹 자주 하지마. 헤드 맞고 죽는다 그거.
나 내려와서 삼 층이죠.
나 일 층 좀 왔어. 야, 이제 창문!
일 층 창문?
하나 잡았어.
나이스.
서관 붙은 거 잡았어요?
어.
어, 하나 더 있을 거야.
응.
대놓고 저렇게 하는 거 보면. 뛰는 거 우리야?
나, 나.
근데 얘 혼자 같아 보이던데 막 점프하는 거 보면.
솔로인가? 그럼 앞에 문 닫을게.
응.
어, 어우, 씨.
아, 이거 수금 못하겠는데? 이거 못 쏘는 듯? 샷다양이?
밖에 있는 애 쏘나 봐.
어, 그런 거 같아.
삼 층 이거 나무.
오케이, 힌트 깼다.
나이스. 샷다양 드디어 잡았구만. 어? 문이었다.
문 여는 거 우리야?
왜 아니야, 우리 아니야. 둘이다 이거. 사운드 둘 같아. 술탄 던졌어. 조심해.
많이 때렸어? 못 잡았어?
어, 잘했어.
나 삼 층에서 내려가는 중.
많이 때렸어?
둘인 거 같아.
이미 들어왔어요, 걔네?
아니야, 안 들어왔어.
아니야, 아니야.
쟤, 쟤는 밖이야. 우리가 막고 있어가지고.
해마 어디냐?
나 왼쪽, 왼, 왼쪽 집.
밖이라는 게 건물에는 붙어 있는 거야?
어. 건물 근처에 붙어있어.
해마야, 나 이 층으로 해서 존나 뛰어가지고 길게 볼게.
야, 아파하는 거야, 이거 우리 팀?
저 뒤에.
어.
나
헬기
얘 아파하는 거 저기야.
아파하는 사람.
방향.
아파하는 거 저기야.
오케이.
어, 중통으로 올 수도 있다, 이거. 하나 컷!
나이스. 술탄 좋았다. 저, 음, good.
학살했어.
네. 아니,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거.
한 명 붙었다. Scav. User scav 하나 붙는다.
아니, 얘 머, 얘, 얘 멈불 쳤어.
거기 탱킹만 해줘도 돼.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얘네.
나 이, 이거 안, 저, 저, 저 총소리 뭐야?
밖에 쏜다.
우리야?
잡아주실 수 있어요?
잡는 거 우리 아니지?
나 이 층이야.
응. 나, 나 길게 아까 내가 잡았던 거 다시 볼게.
오케이.
네, 글로 봐주시면 돼요.
술, 안 나가, 안 나갔지?
응, 이제 나가.
아, 오케이.
하나 더 컷. 어!
나이스.
내 뒤쪽에 하나. 육십 쪽 하나, 육십 쪽 하나.
아, 중앙 들어간다. 중앙 들어간다.
아, 잡았어. 근데 나 빠짐.
나이스. 어, 빼봐.
나 많이 아파.
또 붙는다. 저격 scav 하나 잡았고, 아, user scav 하나 잡았고, 또 붙는다.
나
중앙?
어딨어?
중앙 입구?
중앙?
와, 미친. 헬기 쪽 방향으로 지금 user scav들 막 붙고 있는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거의 뭐 좀비 웨이브만.
야, 오른쪽 나무. 이거 우리 아니지?
어, 우리 아니야. 원 이퀄? 어디 아까 입구?
오른쪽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펜스, 펜스?
길게, 길게. 우리 그 우리 온대. 들어왔어.
나 술탄 던진다.
나 일단 씨엠에스 먼저 신다. 나무 소리 나지?
어.
아, 나 총알 부족한데. 큰일 났네.
얘 나온 판자 소리 나는데 뭐지?
단발 모드로 써야 되겠다.
유양 옥상이지?
유양 어디야?
네, 옥상이요. 저 옥상.
얘 계단이다. 얘 계단. 얘 이미 이, 이 층 아니면 지하로 갔네.
나무.
나 위로 올라가.
음.
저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옥상 문 닫고 계속 기다리고 있을게요.
잡았어.
나이스. 육십 쪽 애들 더 있는 것 같다?
음. 나 painkiller.
아, 저거 저격 scav가 쏘는 건가? 자꾸 내 쪽을 뭘 쏘네.
어. 입체를 어디?
나 여기 그 육십 쪽에 가까운 방. 그 퀘스트하는 옆방.
요양은? 요양 옥상 어디? 그 펜스 쪽?
지금 옥상 펜스 쪽 보고 있었어요.
아, 오케이. 문 한번 다시 닫고.
삼천천.
나만 지금 총알 너무 여유로운 것 같은데?
나 한 백이십 발.
오!
오, 씨.
와, 씨, 사람 쏘. 아니 뭐야 저거.
잡았어?
어, 잡았어.
그래. 서관에서 넘어왔겠지, 보름다리로.
와, 미친놈일세? 어, 근데 더 있는 것 같다. 아닌가? 사운드 우린가? 어, 잡았어. 어, 얘네 피엠씨인데?
어디 있었는데?
얘 북한에서 서건으로 왔었어.
쏜다.
그 통로, 통로 쪽. 일단 둘 잡았다.
응.
Scav 둘 잡았어요.
일 층 나야.
나 일 층 내려가.
클인 거 같은데? 뭐 보이는 거 없어.
아, 소름이네.
파밍 좀. 와, 미친, 얘 애쉬네? 개 미쳤고.
우리 총소리 듣고 여기 막고 있었나 보다. 기다리고 있었나 보다.
아니 심지어 방탄이 유클, 유클이야. <laughs> 개 미쳤다.
뛴 거 유양이지?
예.
잠깐만, 나 방탄
뭐 도망다리 달려야 되나 싶어서 보고 있었어요.
나 방탄판 좀 교체 좀 할게.
음, 나도 확인해야겠다. 헉! 나도 육 렙 남는 거 있어? 방탄? 예?
이거 나 지금 다 갈아 끼고 있는데?
나 십육밖에 안 남았어.
십육밖에 안 나왔다고? 이거 내가 떨궈 놓을게. 이거 이거 써. 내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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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써. 떨궜어.
나 하나만 있으면 되긴 해.
그 중에 사십짜리 있거든. 그거 쓰면 돼.
맞다, 총. 총 뭐 뺏을 거 없어요, 제가? 저 총알 부족하잖아요.
애쉬 줄까? 아, 나 아까 뮤턴트 하나 있었는데? 기다려봐. 나 정리 좀 하고.
어디 있어요? 이 층에 일 층에 삼 층이에요?
일, 일 층에 있음. 일 층에 있음.
오케이.
나머지는 뭐 챙기려면 챙겨. 총소리 우리지?
아, 저 죽어있는 시체구나. 예, 죄송해요.
여기 뮤턴트 남아있거든? 이거 먹어. 어, 그거 먹으면 되겠다. 엎드려서 먹어.
오케이, 됐어. 어? 끝에 뛰는 소리 이거 우리야?
어디?
잠깐만. 둘, 둘, 둘. 일 층. 어, 쉣! 사람 없어. 잡았어?
이거 잡은 거 같은데? 일단 하나 잡았어. 몇 명 잡았어?
나 하나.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아, 아, 못 잡, 아직 못 잡았다. 어우씨, 미친. 칼, 칼을 들고 있어. 미쳐가지고. 아니, 몇 명이야. 끊임없이 오네, 이거 진짜. 아니, 돌리겠네, 이거.
이거 유황인가? 위에?
예, 저 이거 후레쉬.
위에? 라이터. 이게.
끝이야. 없어.
아, 씨. 존나 위험했어, 방금. 나 처음에 아군인 줄 알았어.
걔네들 총 먹었어?
<laughs> 아니, 얘 토즈인데? <laughs> 아니, 토즈 웃음벨이네, 이거.
그래도 우리가 총 잘 치워가지고
어, 게임
어, 진짜.
애들이.
잘했다, 근데. 아, 근데 이번 판 좀 버스 탔는데, 나?
이제부터 활약하시면 되죠. 저기 동안 가서 육해부들 좀 다 죽여주세요. 걔네들 이름이 육해부일 뿐 피엠씨입니다.
<laughs> 맞긴 해.
저까지 완전 확인하고 다시 가야 되나?
와, 아직도 있을까? 아, 근데
어떻게 할 거예요? 북관 클리어링하고 서관 갈 거예요? 아니 동관 갈 거예요? 아니면 바로 동관 뛰었다가 북관 갈 거예요?
북간 크라고 가죠.
예.
와, 여기까지.
만약에 리조트에 애들 다 없으면 어떻게 하실? 저기 밖에 있는 보스 시체 먹을 거야?
먹어야지.
오케이.
여기다 완전히 다 clearing 하면.
응, 오케이. 여기 다 빨았네.
쇼탄. 아, 와, 이방 피파이프 육연발 유탄이었어.
먹고 쬐나 보네.
쇼탄이 있다, 주머니에.
그거. 아니, 근데 단발유탄일 수도 있어.
아, 단발짜리일 수도 있지, 맞지?
음.
음.
나 북간이랑 동간 그 정원 정자 쪽. 아, 이번 판 뭔가 맛이 없는데.
산 거에 의의를 두자고.
생각보다
그것도 맞긴 한데.
우리 한 번도 전원 생존 못 했었는데 생존한 거에 의의를 두자고.
그것도 맞긴 해.
이제 시체 헌팅 가야 되겠는데? 바깥에 보스?
저는 지금 북관에 있어요. 북관에서 서관 쪽으로 가는 중.
얍.
자, 통과 한 박. 필라도 벗겨져 있네.
응, 다 먹혔어.
탈출.
아쉽잖아. 나도 탈출.
근데 우리 다 같이 보면은 피엠씨 많이 닦은 것 같은데?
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닦았지.
음.
육캐부터 많이 땄고 개판이었어 그냥.
아유. 뭐 피엠씨는 내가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.
나도 피엠씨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.
나도 피엠씨 하나.
아니, 나 사 킬밖에 못했어.
더 잡은 줄 알았는데.
개오바임. <laughs> 이거 맞나?
와우.
맛이 없었다.
유야 빨리 와.
어, 샷다형이다.
에, 바로 뒤에 있음 저.
깜짝 놀랐. 어? 샷다형이 있다고? 아까 우리 샷다형 안 잡았는데?
어?
어, 깜짝이야.
근데 같은 방이긴 우리 너무 일찍 들어옴.
응.
어, 너무 세, 너무 새 거고, 개 깨끗하고.
뭐야? 어, 야.
아, 나 죽었어. 아.
어?
야, 뒤에, 뒤에,
뭐야?
나 죽
뭐, 뭐, 뭐야?
뒤에 피엠씨다 이거.
피엠씨야?
아니 여기서 나는 왜 만나냐고 두 명이 건너갔는데.
아니, 어떻게 저래? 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, 우리 그, 그 뚫린 곳 건너가고 있는데 죽었는데 중간에 죽었어요.
음. 옥상에서 한번 잡아야겠다.
피날, 피날레가 그냥 개노잼으로 끝났네?
이건 개빡고수시네.
창문 우리야?
그 너야? 방금?
아니야, 나 아니야. 어?
야야야 옆에 옆에! 옆에 그 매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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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풀무장. 딱 봐도 이 돼지.
저 죽인 애 스피어.
걘가 보다 그러면.
응.
나 소방차 입구 쪽.
설마 어디야?
아니 억울하다고.
이 앞에 킬라 죽어있어.
어디?
그 매점 앞에 킬라 죽어있다고. 그리고 매점 안에 저기 있어.
쟤를 어떻게 잡지? 총 같은 거 어디서 딱 구하고 잡으면 딱 좋은데 총이 있나 어디?
지금 뛰어오는 거 너야? 저거?
나 나 나 나 나 나 나. 어, 나 콜론 콜론타의 시체 있다.
아니 그냥 저렇게 뛰어온. 안에 있어 매점 안에. 야 나왔다 얘. 한 대!
어디?
한 대, 한 대. 아 뚝배기가 안 터지네.
아, 잡았어! 케이에스라!
미친!
호호! 몇 발 남았지? 비어있다. 역시 케이에스.
걔 아이디 웨슬리? 웨실리? 와실리?
스피어 잡았어! 스피어 잡았어!
뭐 이거.
우리, 우리 거야!
야! 어 잡았어 내가.
나이스! <laughs> 아니, 미쳤네!
오 씨발.
아니, 개 미쳤고!
오 wow what the fuck.
What the fuck!
야 스피어 니가 니거 니가 니가 먹어. 이거 내가 먹을래.
<laughs> Holy shit!
홀리 쉣. 뭐냐?
What the hell? 개 미쳤고, 개 미쳤고, 개 맛있고.
어 뭐냐고.
듀오졌네.
<laughs> 아니, 존나 웃음벨이네, 이거?
뭐냐고 날 제물로 왜 이렇게 떡상하냐고 둘 다.
유양을 제물로 바쳐 떡상을 한다!
어이 유야.
개맛있고, 개맛있고.
잊지 않을게.
아니 쟤 죽죠. 제가 왜 죽죠? 육비사방.
오. 아니, 근데 개지렸다. <laughs> 어떻게 이러냐? 안면바지 이거 누구 거야? 내가 먹을게. 나가자.
나를 제물로 두고 되잖아.
나가자.
속상하구만.
개맛있게 먹었네, 우리. <laughs> 아니, 개미쳤네.
억울하다. 왜 둘이 들어갈 때는 안 쏘고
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이상
공수당한다 이거.
<laughs>
왜 내가 들어갈 때 쏘는 거지?
나만 맛있으면 그만이야.
<laughs> 아니 이게 이거 어떡해?
나만 맛있으면 그만이야. 아유, 맛있다. 아유, 끝났다.
아, 그, 그, 그.
아, 아, 하이, 어? 또 하이브리드네, 또. 총알도 또. 야, 이게 얼마야, 이거, 어?
와.
개미쳤고, 개미쳤고.
육렙 방탄 두 개 먹은 거 진짜 컸다.
<laughs> 아, 근데 케이에스 개야무지다. 한 대 탁 때리니까 어떻게 죽어, 죽어버리냐?
<laughs> 와.
아, 개맛있었고.
이게 게임하기 싫겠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개꿀잼.
빅잼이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재밌었어요.
재밌었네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개꿀잼이었습니다. 다음에 봅시다.
다음에 봅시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자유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.